굴! 굴! 남자에 좋다는 그 굴! 스태미나에 좋다는 그 굴! 야, 이게 진짜 이 제철 딱 먹어줘야 되거든요. 황태 굴 떡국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구독! 구독! 구독!
잘 부탁드립니다. 네.
<laughs> 요즘에 좀 겸손해졌어, 우리. 네, 안녕하세요. 남자들의 주부생활의 신효섭 셰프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요, 떡국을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굴떡국, 국물이 정말 굴의 그 은은한 향이 풍기면서 바다 맛이 나는, 야, 이게 진짜 이 제철 딱 먹어줘야 되거든요. 황태와 그리고 굴, 그리고 떡을 넣어서 황태 굴 떡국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굴은요, 세척을 좀 해주셔야 돼요. 자, 일단 이렇게 물을 한 3컵에서 4컵 정도 담아주시고요. 그리고 한 숟가락 정도의 소금을 먼저 넣어주세요. 잘 저어서 소금을 풀어주시고요. 자, 그리고 먼저 굴을 이렇게 건져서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. 어떤 분들은 뭐 흐르는 물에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굴이 많이 깨지기도 하고요. 굴의 그 고유한 맛이 좀 사라지기 때문에 가볍게 소금물에, 그래야지 굴의 그 시원한 맛이 잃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체에 한번 받쳐 놓을게요. 그리고 고르실 때는요, 이렇게 색이 좀 선명하고 겉에 이 검은색 테두리가 좀 선명한 검은색이 좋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황태가 들어가는데요. 황태는 이렇게 가볍게 한 줌 정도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한 줌. 가위를 사용해서 1cm 정도로 잘라주세요. 1cm.
그 황태랑 굴이랑 이게 어울리는 건가요?
황태는 좀 구수한 맛을 내주고, 이 굴은요, 약간 그 뭐랄까 바다의 시원한 맛을 주기 때문에 궁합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물을 조금 넣어줄게요. 물을 3숟가락 정도 이제 넣고 살짝 불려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볶으면서 잘 타지 않아요. 이렇게 꾹꾹 눌러서 좀 수분감이 생기게 해주시고요. 팬을 예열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참기름 한 숟가락, 자, 한 숟가락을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준비해 놓은 황태채를 같이 넣어주세요. 여러분, 황태채, 북어채 둘 다 상관없습니다. 자, 볶아주세요. 볶아주세요.
자, 이렇게 황태가 살짝 볶아지면은 먼저 물을 2컵만 먼저 넣겠습니다. 물을 너무 많이 넣고 끓이시면은 이 황태가 우러나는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려요. 그래서 물을 적게 넣고 한번 끓여주시면 됩니다. 파 좀 넣고요. 좀 굵직하게 썰어서 국물용으로 사용을 할게요. 자, 이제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어요. 자, 끓기 시작하면은 여기에 마늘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준비해 놓은 고추도 같이 넣고 끓여주시고요. 5컵 넣을 거예요, 저. 1컵, 2컵, 5컵이 들어갔어요. 자, 이제 한번 끓어오르기만 하면 오늘 거의 완성이나 마찬가지고요. 오늘은요, 이 계란을 지단을 안 붙이고 그냥 가볍게 풀어서 뿌려주는 형태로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노른자랑 흰자랑 아주 살짝만 섞이도록 이렇게 한 5번 정도만 딱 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한 5분 정도 끓였는데요. 팔팔 끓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먼저 국간장을 한 숟가락, 그리고 소금을 3분의 1 숟가락 정도 일단 넣어줄게요. 그리고 간을 맞춰보도록 할게요. 자, 떡을 넣어주고요. 떡은 4컵 정도, 한 3컵에서 4컵 정도면 2인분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떡을 넣자마자 굴을 넣어주셔야 돼요. 금방 익습니다. 자, 이제는 팔팔 한번 끓기만 하면 끝이에요. 자, 그리고 후춧가루를 약간 조금만 뿌려줄까요? 아, 됐어요. 왔어요, 왔어. 자, 그리고 계란 푸른 거 위에다가 살짝쿵 뿌려주세요. 자, 그리고 너무 저었지 마세요. 너무 저으면은 국물을 흡수해버리니까. 자, 한번 담아볼게요. 굴이 또 주인공이니까. 자, 담아주시고 마지막에 파와 고추를 이렇게 좋게 올려주시면, 자, 이렇게 해서 정말 시원한 맛이 일품인 황태 굴 떡국이 완성됐습니다.